네, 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일 되게 잘 하셨습니까? 매 순간 주님이 마음 주실 때 순종하시고 따라갈 텐데 잘 안 됐을지라도 괜찮습니다. 다 그렇습니다. 저도 성공한 날보다 실패한 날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실패했기 때문에 주님을 그 다음 날은 더 많이 붙잡는 것 같아요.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을 받아 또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잠언 삼 장입니다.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새번역 버전으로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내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아멘. 이번에는 쉬운 성경 버전입니다. 너는 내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그분이 너의 길을 형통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보면 너무나도 좋은 책이 있어서 같이 나눕니다. 이 시대의 어른이시고 또 스승인 엔씨엠엔의 설립자이신 홍성건 목사님의 왕의 지도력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그 홍성건 목사님의 영적인 모든 원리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모든 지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을 보고 왕의 재정의 저자인 김미진 간사님, 지금 엔씨엠엔의 대표이신데요. 이렇게 평을 하셨어요. 내 삶을 송두리째 바꾼 생명의 은인과도 같은 책. 그럴 정도로 내용이 훌륭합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보시면 또 얻어가실 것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함께 볼 책의 제목은요, 놀라운 축복을 받는 비밀. 나는 삼십 대 중반에 나의 권위자와의 관계에서 혹독한 시련을 겪었다. 그 압박감이 너무 커서 감당하기가 어려웠다. 그래서 자주 가던 경기도의 한 기도원에 홀로 가서 주 앞에 머물렀다. 기도하러 가려고 할 때 친구가 책 한 권을 선물로 주었다. 나는 그 책을 들고 숲에 따로 떨어져 있는 한적한 기도방에서 금식하며 주님께 나의 당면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했다. 휴식 시간에 밖으로 나와 풀밭에서 친구가 준 책을 읽었다. 분량이 많지 않고 내용도 아주 쉬운 영문책이었다. 첫 장부터 흥미로웠다.
주 앞에서 올바르게 살려고 애쓰는 다윗과 잘못된 권위를 사용하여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에 관한 내용이었다. 저자는 첫 장을 마무리하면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졌다. 오늘날에도 다윗과 사울 같은 사람들이 있다. 당신은 다윗 계열의 사람인가? 아니면 사울 계열의 사람인가? 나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마음속으로 나는 당연히 다윗 계열이지 라고 외쳤다. 그런데 다음 장에서 저자가 말했다. 만일 당신이 자기 자신을 다윗 계열로 여긴다면 당신은 사울이다. 이 무슨 궤변인가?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인물이 사울인데 내가 그 사울이라고? 나는 한동안 멍하게 있었다. 내 안에 사울의 요소가 있다니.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언제나 나는 다윗이고 내 밖에만 사울이 있다고 생각했다. 스스로 사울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라고 여겼다. 나는 그 자리에 앉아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했다. 내 속에 사울을 보여주시기를. 종이를 꺼내 사울의 요소와 다윗의 요소가 무엇인지 적어보았다. 쓰고 보니 내 안에 사울의 요소가 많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이 사울을 즉시 제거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강건하게 하여 다윗을 계속 괴롭히게 하신 것은 다윗이 다윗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었다. 하나님은 다윗 속에 있는 사울의 요소를 제거하기 위해 다윗 밖의 사울을 보내신 것이었다. 그날 나는 금식 기도를 마치고 기도원에서 돌아왔다. 이 깨달음은 내 삶의 큰 전환점이 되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보내어 소년 목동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사울을 대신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다. 그렇지만 다윗의 즉위는 오랜 후에 이루어졌다. 다윗은 십오, 육 세경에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았고 삼십 세에 왕이 되었다. 십 년도 훨씬 넘게 하나님은 다윗을 훈련하셨다. 지도력 학교에서 왕의 수업을 받게 하셨다. 다윗은 그 학교에서 지도자가 갖춰야 할 올바른 태도와 행동을 배워 자기 것으로 익혔다. 그중 가장 중요한 과목은 하나님의 주권을 알고 인정하며 그분의 주권적 섭리 아래 순복하기였다. 오랜 시간 동안 배워야 했다. 이 과목을 배우는 최고의 길은 권위 아래 머무는 것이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사울의 권위 아래 머무는 법을 배우게 하셨다. 권위를 통해 순종을 배우고 깨어짐을 훈련하며 하나님 경외하는 삶을 익히게 하셨다. 무엇보다 권위를 통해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가르치셨다.
하나님은 바르고 경건한 권위자만 아니라 바르지 못하고 불경한 권위자를 통해서도 배우게 하신다. 다윗은 사울의 권위 아래에서 이 영역을 톡톡히 배웠다. 아멘. 저도 이 글을 보고 잠시 묵상을 했어요. 내 안에 다윗이 많을까? 사울이 많을까? 곰곰이 묵상하면서 기도했더니요, 사울이 많은 것 같아요. 저 안에 사울이 가득하더라고요. 첫 번째로 사울처럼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사울처럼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움직여요. 하나님이 기다리라고 했는데 기다리지 않았고 항상 그거에 대한 변명이 가득했죠. 세 번째로 저는 사울처럼 주변을 잘 인정하지 않고 또 나보다 더 잘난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했던 것 같아요. 겉으로는 안 그런 척하지만 저보다 조금 더 낫고 저보다 더 멋진 책을 내고 또 경영을 하는 사람들 보면 시기하고 질투했었던 마음도 가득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 사울처럼 자기 욕망을 위해서라면 누구한테라도 도움을 구하는 그런 모습이 저 안에도 있더라고요. 사울은 무당한테 갔었잖아요. 저도 저의 그 어떠함을 위해서라면 하나님 말고 힘 있는 자들, 능력 있는 자들 옆에 붙어서 도움을 구했던 그런 모습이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사울처럼 자기 마음대로 주님을 예배했던 저도 나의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 엎드리는, 어떻게 보면 우상 숭배하는 그 예배를 드렸던 저 안에 있는 사울의 모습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기도하고 묵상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다윗으로 넘어갈 수 있을지. 근데 왕의 지도력 본문 안에 그 내용이 있더라고요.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여호와를 인정할 때, 여호와를 존중할 때, 하나님의 권위에 순복할 때부터 그 다섯 가지에 있었던 것들을 고칠 수 있고 변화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의 주권을 알고 인정하고 그분의 주권적 섭리 아래 순복하기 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정말 그게 맞았어요. 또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을 정확히 인정했었을 때가 언제였던가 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한번 팍 부닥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하나님의 권위를 인식하게 되었고 그분 앞에 엎드려지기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 말씀을 묵상하다가 엄청난 하나님의 주권 앞에 무릎 꿇고 항복했었던 기억이 다시 한번 납니다. 그러려면 성경을 자근자근 씹으면서 한 구절 한 구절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보는 동안에 하나님의 그 숨겨진 뜻을 알게 허락하여 달라고, 또 깨닫지 못하는 걸 보게 해달라고 꼭 기도하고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정말로 밑줄 치듯이 그렇게 보면은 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랬었던 것 같아요. 성령님을 깊이 만나고 성령님이 임하시고 성경을 보니까 성경이 새로워졌어요. 똑같은 성경 말씀이었지만 예전에는 인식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그냥 지나갔던 활자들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 한 말씀 한 말씀마다 막 꿈틀거리고 막 저 눈앞에 막 글씨가 커지기도 하고 그 말씀이 저한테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꼭 만화에서 나온 같은 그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 말씀 한번 차근차근 한 구절 한 구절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또 저희 갓피플 성경을 보시면, 성경 앱을 보시면 비교할 수 있죠. 그 새번역 아니면은 쉬운 성경 아니면 뭐 엔아이브이, 엔엘티 같은 것들을 비교해 보면서 보면 그 안에 새로운 뜻들을 보게 해 주실 때가 꼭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꼭꼭 눌러가면서 읽을 때 이사야서를 볼 때 하나님의 권위가, 하나님의 그 위엄을 발견하고 엎드렸던 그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도 이 말씀을 만나면 가슴이 두근두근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말씀인데요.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에 티끌을 되게 담아 놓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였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읽는데 그냥 하나님의 위엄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냥 가슴이 막 터질 것 같았어요. 그때 막 심장이 터진다라는 게 그때였던 것 같아요. 특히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열방, 이 땅, 이 지구, 이 우주가 열방이잖아요. 이것이 큰 통에 물 한 방울 같고 얼마나 하나님은 크시다라는 겁니까? 저는 이 말씀을 <laughs> 보면서 지금도 막 가슴이 또 눈물이 날려오는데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땅을 다 만드시고 이 우주를 다 주관하시고 이 우주의 우주의 우주를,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순간 무슨 고민이 있겠습니까? 무슨 요청이 있겠습니까? 걱정이 있겠습니까? 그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데요. 하나님의 권위를, 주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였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런 어려움들이 그것을 깨닫는 순간서부터 이제 이해가 되고 내 열심으로, 내 힘으로 그것들을 이루려고 하지 않았고요. 주님께 의탁하고 주님의 긍휼함에 엎드릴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즐거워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저의 가장 큰 미션이 되었고 저의 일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 일을 따라가다 보면 사울이었던 나의 모습이 다윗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다윗과 사울이 혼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날은 다윗처럼 행동하고 어떤 날은 사울처럼 행동하지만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주님을 인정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여시고 함께 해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권위를 점점 더 인정하고 그 권위 앞에 무릎 꿇을 때 우리는 놀라운 단계로 올라오고 초대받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세요? <laughs> 지금 여러분은 사울이십니까? 다윗이십니까? 사울이라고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우리 다 사울입니다. 사울이지만 사울에서 다윗으로 갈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 여호와를 신뢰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할 때 내 안에 그 많은 문제들, 많은 해결되지 않는 것들이 있지만 우리가 주님을 정말로 인정하기 시작하면 그 문제들은 더 이상 문제로 보이지 않고 풀어갈 수 있다라는 것. 주님을 인정하게 되고 주님을 신뢰하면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권위를 따라야 되겠죠. 그리고 주님을 인정하면 뭐 주변이 어떠한 일을 하든 우리가 그 사람들에 대해서 신경 안 쓰게 되죠. 우리는 주님께 인정받으면 되니까는요. 그리고 내 도움을 하나님께 구해야지 누구를 의탁하겠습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님을 예배할 때 주님의 방법대로 예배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우리 주마중 식구들, 내가 지금 사울의 속성이 있을지라도 힘들어하지 마세요. 주님을 인정하는 순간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주변에 사울 같은 사람이 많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오늘 그래서도 얘기한 것처럼 내 안에 있는 사울의 속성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그를 보냈나 보다. 그가 나와 있을 때 내 안에 있는 사울의 그런 모습들이 뽑아져 나오겠구나. 그렇게 생각해서 나아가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또 주셨던 글 가운데 아주 마음에 와닿는 글이 있어서 나누고 마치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과목은 하나님의 주권을 알고 인정하며 그분의 주권적 섭리 아래 순복하기였다. 그것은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다. 오랜 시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배워야 했다. 이 과목을 배우는 최고의 길은 권위 아래 머무는 것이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사울의 권위 아래 머무는 법을 배우게 하셨다. 권위를 통해 순종을 배우고 깨어짐을 훈련하며 하나님 경외하는 삶을 익히게 하셨다. 무엇보다 권위를 통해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가르치셨다. 하나님은 바르고 경건한 권위자만 아니라 바르지 못하고 불경한 권위자를 통해서도 배우게 하신다. 다윗은 사울의 권위 아래에서 이 영역을 톡톡히 배웠다. 아멘. 저는 이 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그러네요. 오늘 하나님이 이 글을 주신 것은 아마 지금 사울 같은 상사 아래에 있는 분들이 되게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분들 오늘 이 글 잘 묵상하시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아마 열어주실 것이고, 또 사울처럼 그런 상사로 있는 분들 깨달으십시오. 내가 사울이라는 것을. 그래서 빨리 다윗으로 변화되는 그 일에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인정합니다. 주님을 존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경외하길 원하나이다. 주님, 그 고백에 우리 모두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인정하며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주님께서는 그 길을 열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열어주시는 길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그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요. 우리는 모두 다 다윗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사울의 속성 때문에 예, 왔다 갔다 합니다. 주님을 경외함으로 인정함으로 그 사울의 속성을 완전히 떨어내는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